안녕하세요. 민지티비의 민지입니다. 그러면 제가 오늘은 친척들과 함께 편의점, 돈은 별로 없지만 만 원으로 편의점 털어볼 거예요. 먹을 거는 사실 안 살 거고, 뭐 산리오, 뭐 짱구, 뭐 피규어 같은 것들을 만 원어치 다 사보겠습니다. 그럼 편의점 가서 만나요. 조금만 기다려요. 자, 여러분, 편의점에 왔습니다. 하, 여기 촬영이 가능한지 잘 모르겠는데 어떡하지?
물어봐, 그럼.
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. 아, 잘 모르겠네. 잠시만요. 네. 그 차, 잠시만. 아, 어떡하지? 물어볼게요. 잠시만요.
무슨
허락을 받, 받았습니다. 찍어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찍겠습니다.
뭐.
야, 이것 봐.
와, 그럼 진짜 예쁘다.
저는 일단 이건 무조건 살 거야. 야, 그거 어딨어? 여기다가 담아야지. 다 털어, 오늘. 돈 다 털어.
오늘 만 원으로 다 타는 거야.
다 터는 거야, 여기를.
너무 귀여워.
음.
야, 이거, 야, 이거, 야, 이거 사라. 야, 엄청 좋은데?
싫어. 나 시나모롤 안 좋아해.
그래? 짱구?
이게 사천오백. 야, 벌써 진짜. 두 개 했다고. 음. 어, 야, 이거 봐봐.
야,
스키링, 시크릿 고고 스키링.
야, 이거.
삼천 원인데?
이거 어때? 야, 사천 원이야.
괜찮은 것 같은데.
너무 비싸.
이것도 하나 담아볼게요. 잘 모르겠어, 나도 진짜. 아, 야, 이거 너무 비싸.
야, 이제 끝난 거 아니야?
야,
칠천 원이었다며. 삼천 원.
야, 야, 이거 세 개 끝 하고 끝난다고.
그냥 먹는 거로 사라.
아, 싫어. 이, 야, 이만 원 털어, 그냥. 에이씨, 모르겠다. 뻥이고, 이만 원은 조금.
우와. 야, 대박.
헉, 나 몰랑이 스트랩 살 건데, 하나.
야, 이건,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잖아.
왜?
얼마야? 너무 귀여워.
이것도 하나. 야, 이렇게 해서 얼마인지 한 번만 물어봐.
아니, 어떻게. 제가 보여줘야지.
아, 그럼 너 물어보자. 지금 얼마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. 만 원은 넘을 것 같아.
만 삼천팔백 원이야.
아, 그, 그, 나, 나도 한번 봐봐야겠어. 다시 찍어달라고 해봐. 뭐가 가장 비싼지 좀 봐.
응, 만 삼.
나 이거 다 들어.
야, 내가 본 이게 제일 비쌌던 것 같아.
나도 알아. 사, 이게 사천오백 원일걸?
삼천오백 원. 그래?
다시, 다시 찍어달라고.
어, 어. 저 다시 한번.
네, 죄송합니다. 어, 어, 어.
봐봐, 사천오백 원.
나 삼천팔백.
오케이. 이걸로 하면 이천, 팔백, 만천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, 이거면, 이것만 빼고 계산할게요.
네. 그 이름이 먼저 되지요?
에? 네, 네.
네, 만 천 원입니다.
와, 네.
여기 이거 살래.
야, 너가 좀 들어봐봐. 오빠 그거 사고 싶어?
응.
알겠어, 잠시만. 그 얼마야?
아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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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돈으로 살 거야.
얼마야? 얼마인지
이천 원. 내가 살게. 내가 살게. 너 내, 이걸 이걸로 내가 살게.
아니,
야, 이천 원 주래. 이천 원 줄게.
아, 천 원 하나.
천 원 주겠지. 이천 원이면.
됐, 됐을까요?
여기요.
네, 결제됐어요.
아, 아니, 아직 하면 안 되지.
네.
먼저 계산을 다 한 다음.
가, 저는 여기서,
이거 살래. 내가 깔 거야, 지금?
아니, 여기서 까겠어? 진짜, 야, 나 여기서 진짜 안 나오고 싶은 게 뭔지 알아?
뭐, 시나모롤?
얘는 조금,
야, 나오면은.
조금 킹 사천오백 원인데, 아. 여기서 이것만 까볼래.
그래.
시크릿 고고 스쿨 어쩌고저쩌고. 그것만 까보고. 그 자리가 여기. 이거 까봐야겠다. 마음의 준비를. 시크릿 고고 스쿨 키링. 하트. 야, 야, 약간 시나모롤?
빨리 골라 가게.
아, 진짜 제 최애가 나와가지고 지금. 야, 나 너무 운이 좋은데?
부러워.
나 아까 너 거까지 이석 뽑아주고.
나도. 그러니까. 포차코.
포차코.
어떻게 포차코는.
야, 나 지금, 나 운이, 나 운이 왜 이렇게 좋아?
너무 좋다.
<gasps> 너무 귀여워.
부러워.
포차코.
다 약간 시나모롤 이런 거는 다 벼루로 했어, 키링. 이것도 벼루.
와, 야, 진짜.
너무 대박.
내 운이 조금 좋은 건가, 이거?
조금이 아니고 많이 아니야? 얘 다 까봐.
어, 여, 여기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봐.
시크릿.
체크리스트. 어, 야, 포차코? 나 비 뽑았네.
와.
나 비, 비가 더 좋은 것 같아. 야, 쿠루미가 가장 많네. 쿠루미가 다섯 개나 있어. 저는 지금 이걸 뽑았어. 이거를, 이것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, 나 지금.
아, 너무 예쁘다.
야, 야, 이거 그냥 뜯읍시다.
야, 이제 이거.
아, 이것만 집에 가서 씻고.
너 좀,
이걸 뜯어볼게.
너 뭐 나오고 싶어?
난 당연히 포차코지. 당연한 걸 물어.
야, 포차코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이것도. 야, 키키라라만 안 나? 야, 포차코야!
아, 조용히 해. 대박.
아니, 잠시만. 아니, 나 지금 정신을 못 차렸어요.
아, 있으면 두 개 주시겠어요?
이게요?
포차코예요. 대박.
야, 나 오늘 포차코 잡인데요? 야, 나, 나 오늘 왜 이래? 야, 이거까지 포차코 나오는 거 아니야?
야, 이거 맛있겠다.
<laughs>
나 이거 주면 안 돼?
같이 나눠 먹자.
그래. 와, 야, 라라도
야, 야, 진짜. 이 뭐지? 몇, 몇 종이냐, 이거? 삼, 오, 십오 종 중에서
하나가 나왔어. 포차코이다.
내가 원픽이, 와, 한 번에 그래.
나 한 번만 돌려보자. 와, 재밌다. 야, 귀여워, 너무.
야, 나, 아, 진짜 하나만 더 사고 싶다.
야, 그냥 이거 뜯어라. 야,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
이거 하나 더 사고 싶긴 하네. 나 이거 근데 이거, 아, 이거 그냥 뜯자요. 여러분, 이거 그냥 뜯읍시다. 근데 여기서 나 포차코 안 나와도 나 괜찮아. 나 여기서만 포차코야.
라라, 라라만 안 나오면
라라랑 키, 키만 안 나오면 난 다 괜찮아. 약간 핑크색인데? 젤리가.
젤리가 다
야, 키키랑 라라만 아니면 되니까. 하나, 둘, 셋. 어? 이거.
마멜 아니야?
캐로피, 캐로피.
우와.
귀여워. 귀여운 거. 나 캐로피 이 위야. 캐로피 귀엽잖아. 그 중에 캐로피가 나왔어. 뜯어볼게요. 이렇게 작은 거였어, 원래?
그러게.
나 원래 엄청 큰 줄 알았는데.
음.
가격이 조금 여기 좀. 이게 사천오백 원이에요. 완전 비싸.
사천 오백 원.
백 원.
사천
빨리 조립해, 빨리 조, 조, 조립을.
해봅시다. 야, 근데 예쁘긴 하네.
그거 인정.
그래.
소리가 좋아, 소리가.
야,
부러졌다.
좀 시끄러운데.
야, 근데 이거 뭔가 귀여워.
그러니까. 야, 이거 발편까지 하세요. 야, 이거 예쁜데, 막. 야, 보여줘.
근데 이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 보고 끼워야 되거든? 캐로피를 여기다가 끼워주고. 가 아니네? 캐로피. 이거 잘 안 끼워졌는데? 여러분, 이거 끼고 봅시다. 다시. 완성. 너무 귀여워. 공부하다가 이제, 어? 너무 예쁜데? 어떻게 하는 거지? 저 지금 이걸 하나 더 살 거예요.
이거 나온 거. 또 포차코 아니겠지?
또 포차코가 나오면 나주면 안 될까?
안 되지. 삼천오백 원이잖아. 그럼 너가 나한테 삼천오백 원 주던지.
그래. 아니.
하나 더 사가지고 올게요. 잠시만요.
세상에.
또 사왔습니다. 야, 나 뭘 것 같아? 맞춰봐봐. 나는 지금 포차코가 나와가지고 나는
왠지, 음, 한, 너가 이 위가 뭐야? 이 위가 캐롤이잖아. 이거 나올 것 같아.
아니 근데 아니 나 시나모롤도 괜찮긴 한데 포차코랑 가장 폼폼푸린.
<laughs> 시나모롤, 쿠로미? 쿠로미? 그래. 왜? 야, 이거. 야, 도도쌤이, 너 턱시도 쌤이지?
어떻게 나냐?
이거 파란색이 보였어. 야, 너무 귀엽다, 솔직히.
얘네 둘이 딱 깔맞춤.
시비걸지. 시비걸지. <laughs> 어우야.
던져버렸네. 어쨌든
근데 이거 젤문 되게 탱탱한데?
나는 일단 가장 마음에 드는 거. 키링이 제일 마음에 들지 않니? 솔직히. 좀 귀엽긴 한데 사실.
그니까. 야, 너 이따가 들고 다녀.
당, 당, 당도 보충.
나 조금 하나만 줘. 아, 나 쓰는데. 괜찮아. <laughs> Thank you. 초콜릿. 하나 떨어져. 그거 맛있을 것 같아.
하나 더 가져.
고마워.
난 착해. 우리 우정템.
먹는 거야, 집에 가서. 배고플 때 먹자, 집 가서.
찍어!
너도 있지. 야, 이거 꺼내봐. 젤문. 이것도 우정템이잖아. 색깔만 달라.
나 잘못 안 샀어.
안 샀어? 미안. 안 좋았어.
오늘 쇼핑 만족했어. 넌 얼마 썼는지 아냐?
만 원 넘게 썼잖아. 거의 이만 원.
만 오천 원. 만 사천오백 원이야, 정확히. 정확히 만 사천오백 원 썼습니다. 진짜 완전 비싸다니까?
야, 이거 맛 없는데. 우리 오빠.
나 그거 좋아해.
그래도 나 이거 싫어해.
야, 내 돈으로 산 건데 너가 왜 걱정하냐? 자, 그러면 집에 가서 집에, 집에 가서 신나게 놀 겁니다.
신나게 놀게요.
야, 이것도 버려.
아, 잠시만. 나 이건 가지고 있을래.
나 체크리스트는 가지고 있어.
나 체크리스트 가지고 있을래. 가, 나. 됐다, 버려버리자. 아, 이거까지 버려. 체크리스트지.
야, 이거 버리고 갈게.
응. 우와.
야, 내가 카메라맨 하면 안 돼?
여러분, 그럼 오늘 영상은, 아, 그럴래? 그래, 카메라맨 해. 하고 싶다면.
나하고 있어.
오빠 어디 갔어?
난 지금 이거 먹게.
오빠, 나도, 나도 하나만 먹어봐도 돼?
아, 나 이거. 어, 이거. 어, 이거 숟가락이 있는 거.
오빠, 여기서 해야지.
아, 나, 나 딴 데 가서 먹어.
아니, 여기서 해야 돼. 다른 데는 물 젖어가지고 안 돼.
야, 나 카메라맨 하잖아.
그래, 카메라맨 해.
<laughs> 야, 근데 이거 돌려야지 잘 되네.
이 오빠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어.
이것도 찍.
유나 이거 이렇게 안 돼.
아니, 아니, 여기 놓고 해.
본 거 맞아?
너 이거 맞아.
맞아. 여기서 놓고 해.
오빠, 내가 하나만 더 뜯어줄게.
응.
너무 안 나온다. 오빠, 이거 어떻게 뜯었어?
내가, 내가 뜯을게.
응, 엄마.
너.
너는 어떻게 돼?
너는? 몰라, 나도 해봐야지 알지.
그, 그, 해가지고 먹는 거야.
숟가락으로 그 저어야 돼?
좋아야 돼. 저, 어, 진짜 떨어질 뻔했다.
자, 나 이거 하나만 먹을래.
여기, 어, 먹어.
나도 하나 줘봐.
카메라맨 먼저. 나, 아, 나 안 먹었어. 응.
오빠 두 개나 있잖아.
응.
맛있어. 근데 콜라볼이 더 맛있어. 빨리 해, 오빠.
콜라볼 어디 갔지?
다 했어.
어, 근데 우리 엄마 전화 왔다.
지금 간다고 말해.
알겠어, 그거.
카메라맨 카메라를.
전화 좀 하고 올게요.
야, 그거 없어졌는데? 응, 그냥? 내 핸드폰 다시.
야!